주시기 바랍니다.
이해양 위원입니다. 건설교통과 행정사무감사 준비에 애써주신 증인과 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사진 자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공사 현장 안전 불감증에 대해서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여기가 지금 어디 공사 현장입니까?
죽향로 공사 현장입니다. 그 반딧불 주세에서 그냥 아파트까지 가는 구간입니다.
어떤 사업이시죠?
거기에 이제 인도 확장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그 도로 노면 재포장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반딧? 예. 네. 근데 지금 여기에 본의원이 계속 지금 이게 이 사업이 15년 5월 달부터 16년 11월 아직 지금 1년 6개월간 진행이 된 사업이잖아요.
예.
그죠? 지금 이제 그럼 마무리에 있나요?
현재 이 사진상에서 오른쪽 편 부분에 이제 건물 철거하고 그 인도 설치가 마무리되어 있고요.
예. 오랫동안 지금 이제 이렇게 진행이 1년 6개월, 예.
현재 포장만 남아 있습니다.
1년 6개월 정도 진행되는데 마무리 시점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안전, 뭐 공사 안내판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그건 잘못됐습니다.
예. 공사 안내판도 없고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공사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 안전모나 이런 게 전혀 착용이 되지 않고, 예. 우리가 이제 공사 현장은 안전관리 부분을 어떻게 지도 감독을 하고 계십니까?
이건 이제 그 현장 소장한테 이제 그 차량 그 통행 그 통제도 해주고, 그다음에 안전모 설치 쓰고 하라고 해도 별 문제가 됐습니다. 약간 저 부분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이전의 사진으로 좀 돌려봐 주세요. 우리가 이제 여기가 주택단지잖아요. 옛날에 이쪽에 다들 주차를 해놨던 곳이거든요.
예.
그런데 저렇게 인도 높여놓으면 주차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저희도 그 부분 때문에 깨구리 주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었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주민들 의견이 이게 주차를 하게 되면은 차량 통행이나 주민들 통행 불편 많으니 위험하니까 일단 턱을 높여달라. 그런 의도가 있어서 갖고 현재 낮추를 못합니다.
또 그랬는데 주민들은 또 저기 주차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높여서 했습니다.
그죠?
이게 주차 문제는 이제 그 오른편에 이제 일부 건물 철거하고 자리가 좀 있었는데 그 부분이 많은 양을 댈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그래서 한 10대 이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향산빌라 앞쪽에 도식도로,
이쪽이 인도가 없어서 도로가 폭이 넓었었잖아요. 전에. 그죠?
아니요, 그 당시에도 인도 폭을 따지면은 좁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인도로서 뭐 설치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 인도가 또 너무 넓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예, 지금 새로 만들고 있는 인도가, 그러니까 확장된 거잖아요.
현재 인도요? 확장을 했습니다, 저희가. 보상해서, 예. 예.
그래서 차로가 좀 좁아 보이고, 그렇죠.
차로는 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그 주민들은 주차 문제나 이런 것들을 이제 우려를 하고 계시는데 일단 본의원은 이 공사 구간이 오랫동안 진행되면서 그런 수신호도 없고 안전 안전 그 공사에 대한 수칙 그런 그 안내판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이렇게 시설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제 안전관리 문제는 잘못됐습니다. 예. 예.
다음 사진 좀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이렇게 저기 오산 당산에는 저렇게 그 공사 현장에는 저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좀 점검하시고 형식적으로 지도 점검 공사장에 대한 어떤 그 안전 문제는 항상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고가 나면 저희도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항시 이제 주의를 주는데, 어쨌든 제 현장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형식적으로 하시지 마시고, 예. 예. 실질적으로 예, 좀 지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사진 좀 보여주세요. 다음은 그 오산 당산 그 회전 교차로에 대해서 중복되지 않은 선에서 질의하겠습니다. 사진 넘겨주세요. 그 우리가 이제 그 어떤 전문가의 입장에서 그 기준이나 지침이나 이런 걸 이제 보기 전에 시각적으로 봤을 때 그 차량이 통행하기에 좀 도로가 좁다 이런 느낌이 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본의원이 이제 택시 기사나 관광버스 기사들한테 이제 여론을 좀 들어보니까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난한데 대형 버스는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도로에. 예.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가운데 그 교통섬이 있고, 그다음에 도로포장을 3m 정도 이렇게 해놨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이제 화물차턱이라, 명칭은 이제 화물차턱입니다. 그래서 예, 대형 차량들은 거기에 바퀴를 태우고 지나가라는 그 의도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물차 턱. 예.
그래서 그 지나갈 때 이게 저게 이제 아스팔트 포장이라면 그 속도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그 속도 저감 차원에서 이제 도로 포장하다 보니까 아마 속도를 못 낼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게 이제 그분들이 아, 이건 이 포장 도로가 아닌가 보다 하고 이제 안 탈 수 있지만은 실제는
화물차 턱 폭 사진으로 좀 보여주세요. 이 폭이 얼마 3m로 돼 있죠.
현재 3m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우리 기준은 얼마로 하게 돼 있어요?
원래 1.5 대형 버스, 대형 차량 있을 때는 그 1.5에서 1.0이고 세미 트레일러.
3m는 보니까 제가 이 기준을 보니까 아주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대형 차량이 그렇고 세미 트레일러가 있습니다.
예, 예.
그건 이제 3m에서 2m.
세미트레일러는 1.5에서 2m로 기준이 나와 있던데요.
아니요. 세미 트레일러는 3m에서 2.2m까지.
그래요?
예.
그럼 본의원이 가지고 있는 이거 저기 회전 교차로 설계 지침 이거는 뭐 변경됐나요?
거기에요. 그 당초계 있고 변경된 사항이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래요. 그래서 본의원이 자료를 가지고 있는 거는 지금 저기에 회전 화물차턱 폭이 2m에서 3m 사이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좀 줄일 수 있지 줄여도 되지 않을까.
그다음에 이제 이 화물차 턱을 좀 넓게 한 이유는,
이게 이제 정확히 다 기준에 해서 3m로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대형차들이 저걸 좀 타고 넘어가라.
1차로 회전 교차로에서는 그 화물차턱 폭을 2m에서 3m 사이잖아요.
예.
그죠?
1차로에.
근데 3m잖아요. 꼭 2m를 해도 되잖아요.
그 상관없죠. 그런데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 시각적으로 볼 때도 일단 좀 도로가 협소해 보이는데 굳이 저걸 최대의 폭으로 할 필요가 있을까?
그 아스팔트 포장된 부분이 좀 좁아 보인다 그 말씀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은
실제로 이 아스팔트 포장된 부분도 4.5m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 지장은 없는데 이제 시각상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통행하기에 편리해야 되잖아요. 교차로가. 도로 통행을 위한 회전 교차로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그 통행도 좋지만 이제 사고 위험 이런 문제, 속도 제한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저걸 좀 크게 하는 건데,
예. 아니, 저 폭을 1m 줄인다고 뭐 사고의 위험이 뭐 더 속도가 더 붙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건 아니죠.
예. 그래서 저 부분이 좀 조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본의원이 생각을 합니다.
이제 왜냐하면 이제 그 회전교차로는 회전을 할 수 있게 돼야 되는데 저런 부분이 없어 좀 돌아가 이제 포장폭이 넓어질 경우는 그냥 반드시 직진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 회전차로 폭은 꼭 이제 기준에 맞춰서 하지만 저 부분은 이제 유도 이렇게 좀 하는 부분이거든요.
화물차턱 폭은 좀 조정을 해도 관계가 없을 거다. 그리고 통행에 더 이렇게
속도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1m 줄이는 거잖아요. 근데 예.
그러면 이제 1m 들어갈 경우에요, 이 돌 것이 직선으로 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가요?
예.
그래서 어쨌든 저 부분을 2m에서 3m 사이라고 기준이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기준에 나와 있는 게 2m에서 3m 사이인데 우리가 최대의 폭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로에 비해서 화물차 턱 폭을 저렇게 이게 2m 최소의 폭으로 해도 되는데 이 최소의 폭을 규정해 놓은 거는 이게 그 증인께서 말씀하시는 뭐 이렇게 속도 문제 이런 문제를 피해갈 수 있는 최소와 최대치잖아요.
이제 운전하신 분들이 회전교차로에서는 속도 줄이고 그 차로폭을 따라가 주면 되는데, 쉽게 해서 그 서면 차산 입구 쪽에 이제 그 뭐 회전교차로 안 들어놨더니 그분들도 그 교통섬 이런 걸 다 없애달라고 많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수치가. 예. 예.
어떤 때는 그 지나가다가 그 교통섬을 너무 올라타갖고 이제 그 표지판도 들이받고 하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보완도 좀 해놨는데, 일단 저 부분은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의원님 생각도 좀 맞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 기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안 벗어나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네, 네. 그러니까 기준을 벗어나는 게 아니고 2m에서 3m 사이가 기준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굳이 저기 통행에 불편을 주면서 3m를 해야 되는 건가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하시고, 예, 시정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시면 좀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주에 들어오는 입구인데 무주에 들어오는 차량들이 대형버스나 이런 부분들이 불편해지면 무주에 들어오지 말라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이제 그 회전교차로의 목적은 이제 속도 낮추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신호교차로가 됐을 경우에 그 대기 시간도 있고, 어쨌든 이제 그 여기는 아마 뭐 삼색 신호는 안 되겠지만 점멸적으로 이제 만약에 평면교차한다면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사고가 많이 위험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속도 부분에서 저기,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회전 교차로 이런 사업을 할 때 전문가하고 이렇게 좀 그런 자문은 다 구하고 하시는 거잖아요.
설계할 때 자문을 구합니다.
그죠?
도로교통공단에 이 안을 갖고 자문하고, 그다음 경찰서하고.
예. 한국교통연구원, 예, 예. 예.
왜냐면 거기서 이제 그 우리가 설계했더라도 그 사람들이 기준이 안 맞고 하면은 보완해 줍니다. 그게 보완된 걸로.
주민들이 일단 시각적으로 볼 때도 도로에 비해서 교차, 그 중앙, 그걸 뭐라, 교통섬이 너무 폭이 넓은 것 같다.
이제 주민 입장,
전체적으로 그렇게 대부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본의원이 가보니까 다른 거는 어쨌든 지금 다 이렇게 추진이 됐으니까 그 화물차 폭만 조금이라도 조정을 하면 통행에 문제가 좀 덜해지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검토해 주시겠습니까?
예, 검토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다시 도로교통공단하고 경찰서하고 협의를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그 도시계획 업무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사진 넘겨주세요. 여기가 어딥니까?
이런 실 옆에 그 버스 승강장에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 사진. 이 그 조립식 건축물 설치 연도가 20년 넘은 그 조립식 건축물이네요. 그죠?
예,
그 저기 6대 의회에서도 한번 질의한 어떤 그 회의록이 있더라고요. 이 부분을 사용하지 않고 있잖아요, 지금.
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계속 저렇게 둬야 되는 건지, 그게 뭘 하던 공간이죠? 건축물이죠?
아마 구두 수선을 거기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두수선.
예.
예.
지금 영업을 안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오랫동안. 이걸 하셨던 분이 연락이 되면 좀 이렇게 연락해서 어떤 계속 사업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좀 알아보시고 이 건축물을 보행자들이 불편하지 않게 좀 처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건축부서하고 그다음에 그 소유자 확인해서 한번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시 미관상의 문제도 있고 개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그 제설 자재 수의계약 부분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이게 전라북도 그 도감사에서 지적된 부분이네요. 그죠? 예. 우리가 지금 2014년도에 계약 금액을 두 건으로, 한 건을, 한 사업을, 단일 사업을 두 건으로 분리를 해서 이렇게 발주를 하셨는데 또 2015년도에도 똑같은 그런 상황을 발생을 시키셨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 이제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왜 관내 업체들이 좀 이용할 수 있게 납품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왜냐하면 전문건설업에서 5천만 원이라는 이제 관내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두 건으로 분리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관내에 입찰할 수 있는 게 관내 업체가 그 입찰할 수 있는 금액이 5천만 원 이하입니다.
예.
그래서 그 5천만 원에 맞춰서 발주하다 보니까 이제 관내 업체에서 납품을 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예, 그 동일 구조물 단일 공사일 때 분리 발주 가능합니까?
그런 부분은 좀 잘못된 게 있지만, 그래서 이제 이 감사 지적돼서 금년도에는 그 단가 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단가 계약으로 톤당 얼마, 이렇게 소금 얼마, 이제 염화칼슘 얼마, 톤당.
어떻게 하셨다고요? 잠깐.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만큼 갖다 쓰고 정산해서 끝나는 걸로 이렇게 금년도에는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무주군이 지금 수의계약이 전국에서 거의 제일 상위권에 있다는 걸 알고 계시죠?
예.
그 왜 무주군이 그렇게 되고 있습니까?
그 이제 내용을 보면 이제 소규모 사업들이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물품 이제 수액 물품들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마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수의계약을 하기 위해서 분리발주 건수가 이렇게 늘어나서 그렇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 거 아닙니까?
분리발주는 크게 없을 겁니다.
분리발주를
이 같은 이제 물품 같은 경우는 필요한 시기 그때그때에서 이제 그 구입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예.
그다음에 이제 소규모 사업들이 워낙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러다 보니까 건수가 많이 나온 거죠.
지금 2개년도 반복해서 이런 그 분리발주를 하셨는데요. 지방계약법령 준수해서 업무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한 가지 이제 그 간단한 게 그 질의하겠는데요. 그 우리 무주주유소 싸리재 넘어서 들어올 때 무주주유소 삼거리 있잖아요.
예.
그 장소에서 교통사고가 좀 빈번하게 발생하고 최근에도 발생했거든요. 혹시 아십니까?
회전교차로 있는 부분 말씀하시는 거예요?
삼거리 시장 들어오고 터미널에서 나가고 예, 주유소
아, 지금 관문 주유소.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경찰서하고 도로교통공단, 현재 보면 이제 우회전 차선, 좌회전 차선 다 돼 있습니다. 또 그 좌회전 가운데 대기 차선 돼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사고 많은 이유가 아마 직선 코스다 보니까 이제 과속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사고가 나니까, 그래서 왜냐하면 저희보다는 전문가들이 이제 도로교통공단하고 경찰서가 있기 때문에 일단 거의 공문을 지금 발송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네.
그래서 자문을 받으려고 해요.
본의원이 이제 교통사고 일어난 그 현황하고 좀 자료를 요청했는데 아직 자료가 안 들어와서 그 부분에 대한 좀 대책, 그 사고 나는 뭐 방지턱이나 이런 것들은 불가능합니까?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로교통공단 거기하고 경찰서하고 이제 공문을 보냈어요.
네. 네.
이런 사고 문제가 나기 때문에 여기 어떻게 개선 방안이 뭐냐. 그래서 그 결과 오면 한번 별도 한번 보고 드리겠습니다.
사고가 나고 그러면 이제 블랙박스가 없는 차들은 또 이렇게 논쟁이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카메라라도 이게 또 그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고.
근데 이제 그 과적 카메라 그걸 설치하려면 상당히 비쌉니다. 그러면 이제 관리도 저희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이 과속 카메라 설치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현재 3지 교차로 내에서 그 교통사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 그걸 아마 이제 자문을 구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이 오는 대로 아마 개선 방안 찾고 또 그 사항 개선해야 된다면 아마 의원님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의원의 질의 마치겠습니다.